네, 안녕하세요. 골프를 쉽게 알려주는 이시훈 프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구독자 한 분께서 유틸리티 치는 방법이 궁금하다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유틸리티를 쉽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유틸리티라는 이 클럽은 처음에 나왔을 때 이 번 아이언, 삼 번 아이언 대용으로 나온 클럽이기 때문에 볼의 위치나 어드레스 전체적인 정렬을 아이언과 비슷하게 해주셔야 공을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드처럼 너무 쓸어치려고 한다거나 혹은 어퍼 블로우로 치려고 하면서 많이 들어 올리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top ball과 볼이 낮게 가면서 여러 가지 안 좋은 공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유틸리티를 치실 때 처음에 우선 바닥에 헤드가 좀 떨어질 수 있게 먼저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언처럼 찍어 치진 않지만 바닥에 살짝살짝 헤드가 스칠 수 있게, 약간 지금처럼 너무 찍는 건 아니지만 바닥에 좀 이렇게 스칠 수 있게. 그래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좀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처음엔 조금 찍어 치셔도 괜찮아요. 그 상태에서 좀 채가 잘 떨어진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쓸어친다는 느낌으로 바꿔주시는 게 쉽게 유틸리티를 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건 아무래도 긴 클럽이다 보니까 멀리 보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일단 많이 세게 치세요. 세게 때리면서 팔로만 치게 되고 몸의 회전도 잘 안 되게 되는 거죠. 유틸리티를 치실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힘으로 부드럽게 치는 연습을 해준다면 오히려 컨택도 더 좋아지면서 탄도도 더 잘 뜨게 됩니다. 그래서 공을 치실 때는 너무 세게 치는 게 아니라 몸의 회전을 잘 해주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로만 쳐주시는 거예요. 오늘 이렇게 유틸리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너무 드라이버, 우드보다는 아이언 계열과 흡사하게 스윙을 해주시고 몸의 회전을 많이 해주시면서 좀 부드럽게 치셔야 유틸리티를 쉽게 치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잘 안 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구독하기도 같이 한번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 더 쉬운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